오늘따라 목소리가 너무 높은데요.
부자.
부자티 너무 내신다. 지금 가난한 아니에요.
이거 노란색 하면
그거랑 색깔이 다르잖아요.
노란색 하면 팔아.
저 바보 아니에요.
이 두께 정도면은 1,500 정도 합니다.
<laughs> 요새 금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걸 어떻게 산 거냐면 그냥 매달 그 좀 요즘 한 돈짜리에서 파는 거 있잖아. 그거를 내가 한 달에 하나씩 사야지. 사고 나서 계속 샀어.
재테크다.
녹여서 만들어요.
다 산 다음에 그거를 이거랑 어머니 아버지 반지랑 와이프 옷걸이랑 와이프 반지까지.
오. 뭐, 총 몇 동을 모으신 거예요?
40동인가?
40동?
그러면 진짜 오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의심해야
내가 못한 이유가 코인으로 하도 안 해서 차라리 코인 줄 바에는 이게
이게 나아요.
근데 저걸 걸어놓고 안 왔잖아.
낫겠다 싶어서 했는데 해보니까 이겼다고 코인도 하더라.
안 왔으면 할 말이 없는 거지. 어, 어, 어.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여기 걸고 저기 걸고 막 이렇게 해놓으면 저것들이 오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저렇게
아, 쟤네가
쟤네 유명하대 지금.
얘기하고 와야겠다.
어, 아니 난 내
몇 명이세요? 하고서
가면서 몇 명인지 물어보게. 나도 이런 파악 좀 해보게.
어, <laughs>
일단 어느 클럽, 어디서 왔어?
어디에서 왔어요?
어느 클럽이에요?
아, 40명이 왔대잖아.
인정아, 우리 잘 맞는 것 같지 않아? 그치?
아, 어마어마하게.
24대 11.
아, 너 지금 누구 누구라?
어? 옆에 형이랑 찬이랑.
어, 아,
찬이가 저 애들이랑 이렇게 치다가 보니까 자기 기술로 내가 끝내려고 리시브도 한 번에 끝내고 이게 이제 회원으로 살 거 아니야.
어, 아, 맞아.
안 그러던 거라는.
그러니까.
예전에 안 그러던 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근데 자꾸 그러니까 상대 내 파트너가 그거를 모르는 거야. 이 사람이 뭘 하는지를.
맞아. 맞아. 그래서 갭 차이, 급수 차이 나는 사람이랑 칠 때 제일 어려운 게 이 급수 잘 치는 사람은 얘도 지처럼 치기를 원하고 아니면 얘는 얘가 이렇게 칠지 모르는데 갑자기 이 희한한 기술 돌려버리면 얘는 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야.
맞아. 이상하게 치니까
그래서 비슷하게 치는 게 제일 편하고 너무 잘 치는 사람 못 치는 사람 엮어놔도 게임이 안 돼.
찬이가 서브도 그렇고 이상한 걸 배워왔네.
이 머리
끝났나 보다.
나
성민이 정이 들어가. 태일 들어가. 제가 먹었어?
제가 야, 정롱이 치라래. 수롱이 형 치라래.
쳐.
여보세요? 으쌰. 예, 왜요? 운동하고 있어요. 아버지 전화 했잖아요. 어. 어? 아, 아버지 엔딩 끝냈다고? 아, 왜? 잘 됐네. 아, 알았어요. 잘 됐네. 네, 알았어요.
다음 판에 한번 파트너를 파트너 대 파트너 한번.
너 일로 와봐. 아니, 수록이 쳐야 돼. 수록이 형이랑 같이 쳐.
아, 네.
창희야, 네가 예전에 치던 게 훨씬 더 잘 치는 것 같거든, 솔직히. 네가 스매싱도 훨씬 좋아졌고, 수비도 되게 좋아졌고, 드롭도 잘 나.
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요즘 지금 드롭도 잘 놓지도 않아. 예전에 드롭 놓으려고 계속 드롭만 났는데 그러지도 않아. 근데 네가 장난을 자꾸 하려고 그래.
잔기술?
잔기술을 하려고 그래.
뭐 어떤?
틀어서 살짝 놓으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려고 그래.
아,
근데 그런 거를 하면 네 파트너가 그게 한두 번이야 먹히지, 경기 중에. 그게 그렇게 많을수록 그게 많이 좋질 않아. 그리고 그게 초심 가서 이제 경기 막상 뛰고 나면 그런 장기술이 통하지도 않고 그냥 네 원래 FM대로 네 치던 대로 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게 수비하기 그냥 너 예전에 아예 때릴 때는 그냥 공격 일변도 그냥 계속 빠따 계속 빠따 쳐주면 앞에서 앞에 사람이 커트를 하든 헤어핀을 놓든 뭔가를 해주는데 네가 뒤에서 그렇게 드롭 하려고 자꾸 틀어서 하려고 그러고 자꾸 뭘 하면 이게 실력자들 만나면 쉽지가 않아. 근데 지금은 FM대로 치는 게 나은 것 같아. 금명이가 장기술로 치지 않잖아.
아, 저 제일 정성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치잖아. 완전 FM대로. 근데 걔가 장기술 지들 친구들이랑 칠 때는 장기술 엄청 높게 쳐, 장난삼면서.
네.
근데 경기에서 절대 이렇게 안 쳐. 그리고 네가 리시브를 받거나 리시브를 할 때 뭐 할 때 경기를 네가 끝내려고 하지 마. 너는 때려서 그게 올라오면 한 번 더 때려주고 그 다음에 약해지면 네 앞사람이 푸시를 끊어도 돼.
네.
근데 니네 둘 다 그 장기술을 써서 그렇게 게임을 해. 얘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예뻐가지고 푸시 때 연습하게 못생겨서 못하게.
근데 충분히 빠따 세고 공격도 잘 놓고 하는데 굳이 뭘 그렇게 장기술로 코너만 네가 코너만 잘 찍어도 진짜 센데.
네, 형 드라이브 해요. 내가 스매시 해주셔야 돼요.
형 생각은 그래?
방향으로 클리어 치는 이럴 때 저기는 드라이브 위치, 드라이브 푸시 위치.
네. 와.
얘네들 장기술로 이렇게 치진 않잖아.
오른쪽 위에가 뭐예요, 그 공급 실수로.
스매시 클리어.
높은 곳에서 장기수로.
스매시인데 좀 더 가까워.
안세영이가 장기술로 많잖아. <laughs> 잡아서 이렇게 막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안 하잖아.
맞아요.
온몸을 자극하고 저렇게 앞에서 때려주고 네가 앞에 거 푸시 푸시로 끝내주고 얘가 때려주면 푸시 푸시 때려주고. 이게 아까 대치기 코너에 당하는 게 네가 때려주고 났는데 이게 어설프게 때리고 때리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빵 때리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하니까 그냥 앞 사람 이렇게 쳐버리니까 당초에 비비던 애들이 던지게 되는 거야.
때리고 푸시 때리고 제가 푸시 때리고 B에서 아니 B 사이. B에서 A 사이. 확실한 건 B 쪽 B, B. 금년
미친 거야 자식들.
쟤들 잘하셔.
당연히 한국은 1.
저 까만옷 자식.
자세가
짧아지는 걸로 담아서.
제일
다음에 저희
쉽게 한다. 저 아직 25밖에 안 되거든요. 올려야 되는데
우리가 절대 완전 혼자가 아니야.
지난 5개월
아,
6개월 전에
기억이 안 나요.
민혁아 네가 가야지 뭐 가 이러고 그냥.
근데 그거 되게 어떻게
인생이 그거더라.
어떻게 뛰어야 되나 맨날 고민해요. 근데 사실 제가 점프 스매시를 별로 안 되는데 점프 스매시를 해가지고
제가 하면 좋아요.
안 돼요.
그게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그러니까 해야 되니까 잘 배운 상태로 해야 되는데 점프 스매시
점프 스매시.
아니 점프 스매시.
잘 배우지 못한 상태로 하니까 자세가 망가져요. 그러니까 더 안 되는 거예요.
하면서
야, 점프 스매시 때려서 졸라 잘 때리는 애들 A조 빼고 없어.
그래요. 저도 그거 말해요.
점프 스매시 때려서 잘 때리는 거.
그러니까 이게 왼발부터 떨어져야 되는데 양발 두 개 다 떨어지니까
와. 그리고 점프 스매시 때리고 저렇게 때리고 나서 쫓아가도 수비가 되냐고.
올리면은 돼요, 제가.
아니, 야, A조 아니면 다 안 돼.
점프 때리고 나서 쫓아가가지고 백으로 때리고 수비하는 거 A조 아니면 안 돼.
그럼 다 A조.
A조는
아, A
아예
조조일 줄 알았는데.
아니, 다 A조예요.
다 A조인데 좀 생긴 애들은 좀 아닌 것 같아. 저쪽 저 통통한 애 있잖아.
힘내죠?
어, 그건 A조 아닌 것 같아.
네.
2030 A는 너무 컷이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번 대회 때 20대 A조랑 30대 A조 2030 합쳐서 A조 붙었는데 20대랑 약간 더 세게 붙었잖아.
맞아요.
게임 안 되잖아.
맞아요.
나이빨이야, 나이빨.
근데 거기는 작년 준우승이었어요, 거기.
남자애?
네, 거기 우승한 팀.
그 남자애 등치 큰 애 잘 치더라. 우승하네.
그리고 그 키 작은 사람 있잖아요.
어.
그 사람은 애초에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던데요?
걔 되게 빠르던데?
네. 점프 스매시 잘 때리고.
근데 등치 큰 애가 잘하더라. 민혁아 뭐해? 뭐해 뭐해?
근데 그 두 명이 코치였대요. 작년, 아니, 올해 우승한 A 2030 A.
선출 아니고 비선출 코치인 것 같은데.
맞아요. 비선출 코치래요.
근데 뭐 그냥 그러니까 운동 좋아해서 코치도 해보려고 하는 그런 애들.
진짜 진짜 극한으로 깎아가지고
그래서 걔네들 이제 자강이나 준자강 나갈 때 선출 애들이 하나 세워가지고 나가서 준자강 대회에서 입상해가지고 이제 이름 알리고 하려고 그러거든.
준자강 나가야 돼.
자강이 뭐예요?
선출.
자강이 선출.
아,
고등학교부터 했거나 아니면
아니 그냥 선출. 그냥
그러니까 고등학교 선수 실업계랑
뭘 못 봤어요.
실업팀에 있었던 애들 뭐 이런 애들 선출.
유맥스 막 이런 팀들은 다 어차피 자강으로 할 수 있어요.
준자강 뭐예요?
준자강은 그 선수랑 A조.
그런 애랑 그 A조에서 올라온 애들이랑 같이 섞어서 하는 애들.
나가 아웃인데.
쳤어 민수가 지금 거? 아 바꾸고 싶어서? 그래 바꿀 수 있지. 저기 지금 점프 스매싱이 세냐고. 근데 저 친구는 점프 스매싱 때릴 수 있겠다. 좀 키가 작아서.
리시브를
직장 사람들이 원래 점프가 높은 거예요.
리시브를 잘 못 치는 경우가 그러니까 애매하게 드는 경우가
높은 거다가 아니라 타점이 안 나오는 거야.
타점이 안 나와.
많아서 파트너가 공격당하게 만들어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네트에서 깎아서 가야 되는데 키가 작으니까 깎아서 내려오지 못하니까 깎아는 거야.
이건 잘 안 되더라고요.
직장 사람들 일단 스매싱 때리면 스매싱 되는 거예요.
사실 시간 아니에요, 시간.
그래야 되니까 키가 작으니까.
그렇죠.
열리는
85만 돼봐.
뭘 둘 다 185.
밑에서 내보라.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밀던가 아니면은 어떤 상황에서는 저거를 못
서브 사람이 없다니까, 얘. 겉멋이야. 그냥 다 겉멋이야.
뭉쳐인가 해줘야 되는데
얘는 겉멋 아닌데.
<laughs> 잘해요?
A조는 겉멋 아닌데.
아, 이런.
아, 충분히 점프 안 해도 되는데 왜 점프를 해?
붙더라도 상대방
각도가 더 좋아하잖아요.
어?
각도가 더 좋아하잖아.
왜냐면
겉멋이라니까. 야, 너 완전 겉멋 들어쳐서 그래, 임마.
그래서 선수들 보면은 모일 때 선수 골반을 붙여놓고
충분히 빠따 쎄.
아,
다른 데 양쪽으로 안 네,
몸에다가 상체
상체 뭐 이렇게 붙여놔요. 선수들
어.
시원시원하다.
어우, 멋있다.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이게 되는데.
그거는 해봐야 돼. 그게 잘 안 돼요. 자꾸 하려고 그러면 뛰어들어요. 그래서
선출이 치잖아. 선출이 치면서 스매싱 소리가 제대로 안 나.
그쵸, 절대 저 소리 안 나죠.
그 소리가 아니라,
빵 터지는 소리야. 진짜 탱크 한 방.
아니야, 채찍 소리가 나.
아니, 그게 달라요. 씩 소리 나는 사람 있고, 빵 소리 나는 사람 있어요.
그 후배랑 치는데, 선출이었던 후배랑 치는데,
치고 잡고 치고 잡고 치고
그냥 채찍이야.
그냥 씩 소리
치고 이렇게 이런 치고만 치고 죽어야
짝짝 소리가 나. 그러니까.
그게 안 돼.
돼요.
근데 지금은 고등학교 코치 가가지고 애들 가르치는 돈
실력 어디 안 좀 해보고.
민성아, 민성아.
야, 쟤 백 치지 말라 그래. 쟤 이렇게 칠 수 있는 것도 계속 백으로 친다? 근데 백이 잘 안 맞아.
아, 라운드로 칠 수 있는.
라운드 칠 수 있는 걸 자꾸 백으로 쳐.
그러니까 백이 안 맞아요, 여자친구가 지금.
그지?
봐봐요. <laughs> 지금도 백을 쳤어.
그러니까 쟤 백 치지 말라 그래.
저도 항상 늘 얘기해요.
안 고쳐지지. 고쳐지면 선수하지. 왜 백이야?
이게
저렇게 칠 수 있는 걸.
<laughs>
민혁이 형, 뭐 하시는 거예요?
준혁이 형, 여기 다 A조예요? 다, 아.
근데 아닌 것 같아. 차이가 난다고. 나머지
이 친구를 어찌할 잘 맞아야 되는데 지금 원점이 안 잡혀 있어가지고.
오, 어요. 아, 큰 그림이네. 민혁아, 큰 그림이야. 큰 그림이야, 큰 그림.
우리 코치님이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 경기 볼 때는 스윙 같은 걸 보지 말고 스피드를 보라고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코치님 말 믿지 마. 따라갈 수가 없어.
그래서 잘하는 사람들.
너 코치님 경기하는 거 본 적 있지? 코치님 스매시 때는 저 라인에 떨어져.
진짜 코치님이랑 스매싱 앵글에 치면은 진짜 여기 서브라인에 떨어지잖아요.
아, 그래. 그 앞에 떨어진다니까.
나 한 번도 못 봤어. 아, 장난 아니야.
아유, 야. 그냥 뭐 아무도 못 받아. 뭐 회장님이고 뭐 아무도 못 받아.
사장님 못 봤어. 못 받는 거 많이 봤어.
그냥 때리면 못 받아, 때리면.